컴맹닷컴 채널은 AMD, 라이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은 소외된 제품이죠. 라이젠 세븐 삼천팔백 엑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삼천팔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요, 삼천칠백 엑스랑 똑같은 코어와 thread, 그리고 엘쓰리 캐시 메모리를 가지고 있으면서 기본 clock 영 점 삼 기가, 그 다음에 터보 clock 영 점 일 기가 정도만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해외 벤치마크를 보더라도 성능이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향상된 제품이 바로 삼천팔백 엑스인데요. 이 제품이 아무래도 금액 갭이 좀 더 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소비자들한테 외면을 받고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에이엠디에서 최근에 최대 십 퍼센트까지 인하를 하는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금액까지 이렇게 공격적으로 조금 나오면서 이렇게 제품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품 같은 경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나쁜 게 아니고요. 말 그대로 삼천칠백 엑스에 비해서 가성비가 떨어졌던 제품인데 금액이 인하를 하는 행사를 진행하면서 가성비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텔 제품들의 아이 세븐급과 거의 비슷한 금액에서 이렇게 더 많은 코어와 더 많은 thread를 이렇게 경험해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배틀그라운드 완전 풀 오프로 한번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오버워치 또한 높은 옵션으로 한번 진행해보면서 어떤 프레임 나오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삼천팔백 엑스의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의 조합, 과연 어떤 성능 나오는지 백오십만 원대의 피씨 한번 같이 보러 갈까요? Let's go! 자, 먼저 게임 옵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Ultra로 설정하고요. 렌더링은 백이십으로 설정하고 선명함 키고 캐릭터 렌더링 끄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하 장면부터 보시게 되면요. 먼저 처음에 낙하할 때 한 백사십 프레임 정도를 보여주다가 낙하하기 직전까지 가실 때는 구십 프레임대로 살짝 떨어지긴 하지만 거의 그래도 백 프레임 이상을 방어해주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근접해서 교전하는 상황에서도 백십 프레임 이상을 방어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교전을 이어가는 부트캠프 안에서도 프레임이 거의 백에서 백십 이상을 유지해주고요. 외곽으로 나올수록 오히려 프레임이 조금 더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풀들이 있는 렌더링 상황에서는 조금 더 프레임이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그래도 백 정도에 걸쳐지는 프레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All Ultra 상황이라서 굉장히 프레임 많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 교전을 하더라도 백 언저리의 프레임을 보여주면서 안정적으로 성능을 뽑아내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된 교전 상황 외곽에서들 할 때에도 풀들이 많아도 거의 한 뭐 백 프레임 정도로 오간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렌더링 크기가 백이십 정도라면 굉장히 많은 사양을 요구하는데 프레임이 잘 유지가 되는 거는 씨피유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잘 버텨주고 그래픽도 낮지 않은 상황인데 씨피유가 병목 현상 없이 잘 뽑아내기 때문에 이런 프레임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고사양으로 세팅된 배틀그라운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이번엔 오버워치를 스케일 백오십으로 설정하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펙트가 많은 효과, 그 다음에 이동이 많은 오버워치 게임인 만큼 프레임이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확실히 프레임 자체가 뭐 백오십, 백육십 대 이렇게 이상을 보여주면서 프레임 방어적인 부분에서도 확실히 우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요즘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쓰시는데 백사십사 헤르츠가 거의 방어가 되는 수준의 이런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백육십오 헤르츠를 쓰시더라도 크게 크게 이질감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오버워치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앞서서 만나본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와 오버워치 플레이는 어떻게 보셨나요? 괜찮은 성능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자, 이렇게 라이젠 세븐 삼천팔백 엑스에 비사오공 메인보드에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까지 조합을 했을 때 거의 한 백오십만 원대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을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만나보고 있는데요. 꽤나 나쁘지 않은 가성비인 것 같아요. 씨피유 자체도 최대 십 퍼센트까지 인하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서 가성비를 조금 더 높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삼천칠백 엑스에 좀 가려졌던 삼천팔백 엑스라 아쉬운 부분이 있긴 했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아우터월드, 보더랜드쓰리, 기어스파이브 이렇게 게임을 삼 종 중에서 두 개를 택할 수 있는 거의 십이만 원? 뭐 이 정도 금액이 되는 게임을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한 번은 더 고민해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기본 clock과 터보 boost clock이 높은 만큼 작업 부분에서는 조금 더 유리한 게 삼천팔백 엑스입니다. 삼천칠백 엑스랑의 금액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게임을 얻어가는 부분과 함께 그리고 성능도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이상을 조금 더 얻어갈 수 있는 부분, 이런 걸 생각을 하신다면요, 삼천팔백 엑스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조금 더 하이엔드로 overclocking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천팔백 엑스의 높은 clock을 가지고 수냉 솔루션과 조합을 해서 더 높은 clock을 한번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아직까지는 최근 게임들이 팔 코어 이 정도까지 지원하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상위 씨피유로 올라가는 코어 수가 늘어나는 것보다 삼천팔백 엑스에 더 투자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이거보다 더 좋은 조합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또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격이 일시적으로 인하한 행사를 하는 만큼 게임과 성능까지 이렇게 같이 얻어갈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성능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자, 우리 삼천칠백 엑스와 똑같은 금액에 똑같... 아...